안녕하세요, 아보카도입니다. 저는 현재 북마케도니아라는 나라에 와 있고 수도인 스코페에 와 있습니다. 마케도니아라는 나라는 인구도 굉장히 적어요. 부산이 삼백삼십만인데 여기는 이백이십만. 그래서 어딜 가든 혼잡한 곳을 발견할 수가 없고 다 <laughs> 평화롭고 여유로운 분위기의 그런 나라입니다. 저렴한데? 아. Okay, my friend. I take I take one chicken doner and one, yeah, for here, and one one mixed durum, one French fries.
Okay. For here. French fries.
What is the one spicy one? This one? Okay. Yeah, chili. 야, 버거든 뭐든 아무리 비싸도 육천 원을 안 넘어, 세트 메뉴가. <laughs> 와, 케밥 이거 제일 비싼 거 오천 원. 야, 양도 진짜 많아. 이게 이제 음, 고기, 이거 고기 봐. 어, 퀄리티 장난 아닌데? 하나를 더 시켰답니다. 아, 이게 김밥이었으면 진짜 행복하겠다. 아, 고기 진짜 많이 넣어준다 여기.
Hey, buddy. Can I sit down for a second?
음, 응.
My best friend is. Uh, are you Chinese?
Korean.
Korean. Best friend is Chinese.
아, 예. <laughs>
So uh, I just wanted to enjoy your dinner, okay?
Thank you. 뭐지? Money, money? Money? 스타카 뭐야? <laughs> 어, 어, 잡아간다. <laughs> 뭐야? 야, 이거 고기가 거의 구십 퍼센트야 진짜로. 물면은 고기가 입에 꽉 차. 와, 진짜 많이 먹었다. 이게 하나만 먹어도 엄청 배가 부른 건데 두 개 먹고 제로콜라까지 다 먹었는데 제로콜라 하나만 더 먹어야겠다. 첫날 도착한 날 말고는 식당을 딱 두 번 갔구나. 육 박 칠 일 동안 식당을 두 번밖에 안 가고 거의 다 마트 가서 그 빵이랑 이런 거 사 먹고. 와, 제로콜라 두 개에 완전 배 터질 것 같은 햄버거 같이 생긴 거 도나로 두 개 먹었는데도 팔천사백 원밖에 안 나왔습니다. 이게 제가 일반적으로 먹은 게 아니라 배 터지게 먹은 거예요. 한 열두 시까지 버틸 수 있겠는데? 근데도 팔천사백 원 나왔어.
그리고 우리나라 가면은 샐러드 진짜 비싸잖아요? 근데 여기는 다 이천 원밖에 안 해. 이런 게. 샐러드가 왜 이렇게 비싼지는 난 모르겠지만 원래 가격은 이래야지. 풀떼기밖에 없는데. 어, 식사 나왔고 이게 되게 귀엽게 생겼네? <laughs> 이거 퀘프테고 떡갈비 같은 거예요. 음, 너무나도 친숙한 이 맛. 음. 발칸반도에서 아침으로 즐겨 먹는 요 요거트 샐러드, 요거트 안에 오이가 들어간 아침 식사, 요거 진짜 먹어보고 싶었는데, 어, 이게 오이가 씹히는 게 좋네? 예, 요렇게 다 해서 팔천 원밖에 안 나왔네요. 바로 이동해 봅시다. 마케도니아에는 동상이 굉장히 많습니다. 동상의 나라라고 부른대요. 지금 그런 것처럼 여기서도 동상을 볼 수 있고요. 건물 위에도 창문마다 다 동상이 쫙 있습니다. 아니 어딜 가든 이렇게 동상을 많이 발견할 수 있어요. 저기 입구 초입에도 양쪽에 다 동상이 네 개가 있고, 여기 근데 중심가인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뭐 있긴 있지만 그렇게 막 많이 있지 않습니다. 근데 발칸반도 자체가 인구 밀도가 그렇게 높지 않아서 어딜 가든 어느 나라를 가든 다 이렇게 한산한 것 같아. 평화롭고. 아니 진짜 동상이 진짜 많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야, 이거 영국의 템즈강, 파리의 센강보다 훨씬 아름다운 여기에 마케도니아의 강이 있습니다. 강물치고는 아주 갠지스강인데? 마케도니아 자체가 여행에 특화된 그런 나라는 아니어서 확실히 그런 인프라가 부족하기는 하다고 해요. 그래서 그도 그럴 만한 게 아래에 이제 그리스 있고 옆에 불가리아 있고 막 위에 체코 헝가리 있고 이러다 보니까. 아니 동상 진짜 많아. 그냥 동상의 나라 막 이런 거 말 갖다 붙인 줄 알았는데 <laughs> 진짜 겁나 많습니다. 이거 그냥 골목길 탐방만 하다가 여기 뜨겠는데? 너무 뭐가 없어도 상관없지만 너무 뭐가 없네요. <laughs> 어딜 가든 사람이 없어. <laughs> 조금 이제 중심지에서 벗어난 곳을 돌아다니는데 여긴 좀 벗어나면 아예 사람이 없구나. 그냥 사람이 엔피씨 마냥 있어. 가끔 툭 서 있고. 여기에 외국인이 진짜 없거든요. 심지어 아시아인은 희귀 포켓몬이야. 근데도 거리 지나다닐 때 뭐 사람들이 별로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래서 의외였어요. 되게 많이 쳐다보고 그럴 줄 알았는데.
다리는 너무 멋있는데 <laughs> 사람들이 없어. 진짜 휑해. 이거 진짜 다른 나라 프랑스, 영국 같았으면 바글바글 했을 텐데 강도 그렇게 폭이 넓지가 않아. 한강에 한 사분의 일도 안 되는 것 같은데? 깊이도 그렇게 나 깊은 것 같지도 않고. 야, 동상 진짜 많다. 어딜 가든 동상 <laughs> 엄청 많아요. 여기도 동상. 내가 가본 곳 중에 여기가 사람 제일 많은 것 같아. 방금 나한테 코리아라 그랬어. 지금 여기가 신시가지의 가장 중심부인데 되게 붐비지가 않아. 어.
Korea.
Yeah.
Hello, Korea. Nice to meet you.
Yeah. <laughs>
This is a good remember.
Yeah.
I make picture of your silhouette, you know.
<laughs> But I have no money now.
Everybody pay how much?
<laughs> I have only car- credit card.
Okay, you take money later, you pay.
No, it's it's okay. No. 아, 꼭 어느 나라 가든 이런 아재들이 있기 마련이죠. 내가 원하는 감성의 그런 시장이 나왔는데? 오, 야, 여기 쇼핑 재밌겠다. 야, 확실히 신시가지 말고 구시가지로 오니까 이런 시장이 있습니다. 음, 원래 이런 시장을 와야 돼. 굳이 쇼핑할 게 아니어도 이런 데 구경하다 보면 시간이 쑥쑥 가기 때문에 네, 끝에서부터 한번 쭉 돌아보자. 뭐 마음에 드는 게 있으면은, 야, 저런 거 후드 하나 사긴 해야 되는데 제 배낭에 여유 공간이 없습니다. 전혀 없어. 와, 시장 규모가 엄청 크네. 야, 귤 일 킬로그램에 천 원, 레몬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조금 넘고, 키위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오렌지 일 킬로그램에 천 원도 안 하네. 대체적으로 일 킬로그램에 천 원, 천 원도 안 해요. 사과 일 킬로그램에 이십오, 오백사십 원. 사과가 일 킬로그램에 오백사십 원인데? 심지어 이 적사과는 더 싼데? <laughs> 이거 불가리아가 굉장히 쌌었는데 불가리아보다 훨씬 싸 여기가. 오네. 오, 오라, 오라는데 갈 길이 없는데? Sorry, sorry. Hello. <laughs> Thank you.
Bismillah.
Okay. <laughs> 음. How to say thank you in Macedonia? Fala? Fala?
Albano, Alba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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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lbania.
Albania. Albano, Albano.
아, 아.
Only Korea. Communist. No.
<laughs> What is this?
Democrat.
Beralide.
Korea Democrat. Communist.
Ah, yeah.
Okay.
South Korea, North Korea.
No Korea, Korea.
Yeah.
Dole.
Mm. South.
Okay.
I'm South Korea.
Democrat, Democrat.
Yeah. Thank you.
Thank you.
사과 종류는 거의 다 일 킬로그램에 오백 원대면 삽니다. 어, 늙은 호박인가? <laughs> 이것도 오백 원도 안 하네? 불가리아가 대충 이 오렌지가 일 킬로그램에 천삼백 원, 천오백 원 막 그랬는데 여기는 훨씬 싸요. 오렌지가 정찰제래. 팔백 원이면은 일 킬로그램를 삽니다. <laughs> 팔백 원? 한국 가면은 오륙천 원인데 단돈 이천 원이면은 사과를 삼 킬로그램이나 삽니다. 여기가 이제 숨겨진 관광 명소였네요. 이 시장이. 뭐 이렇게 소세지도 팔고
아, 너무
치즈도 팔고, 음, 여러분 우리나라로 치면 이 올리브 장아찌 같은 것도 팔고, 견과류 팔고, 계란 팔고. 계란 한 판에 얼마야? 이백육십. 계란 한 판에 한 사천 원 정도 하네요. 계란은 별로 안 싸네. 양말도 사긴 해야 되는데. 양말. Hello my friend. How much is this?
Three pieces, one hundred dollars.
one hundred. <laughs> 개싼데? <laughs> 이천 원이야 이게. <laughs> 와, 바지 바지 하나 이천 원. 야, 요런 거 하나 사야 되는데. 아, 나 blue light 안경 이거 하나 사야 되는데. 껴볼까? 하나? 찐따 같은데? 야, 이건 안 내 스타일. 빨간 거 껴볼까? 더 찐따 같은데? How much is this? five hundred. 만 원. <laughs> 너무 싼데? 너무 빈 거 같다 근데. 어. 키위 한 팩에 천 원도 안 하네. 구백 원 후반대 하고. 야, 이런 건 얼마씩 할까? 이런 것도 엄청 쌀 거 아니야. 금은 또 정찰가인가? 지금 네 시 삼십오 분밖에 안 되는데 벌써 이제 날이 약간 어둑어둑해지고 있어. 해가 지려고 그래 벌써. 오렌지가 그래도 시장보다는 좀 가격이 나가네. 채소나 이런 것들은 시장이 훨씬 쌉니다. 야, 요 요거트 칠백오십 원, 요거트 사백 원, 요거트들 거의 한 육백 원대, 육백 원 초반. 계란 열 개 이천백 원. 이거 천삼백 원? 이 정도 하네. 진짜 싸다잉. 누텔라 사백 그램에 사천이백 원, 꿀 일 킬로그램에 칠천오백 원, 밀가루 일 킬로그램에 천삼백 원, 쌀 일 킬로그램에 천사백 원. 쌀은 그래도 그렇게 비싸, 싸진 않네. 케첩 한 통 천사백 원, 신라면 삼천사백 원. 야, 물가 싼 나라인데도 이거 한식은 비싸구나. 바게트 팔백 원. 엄청 큰데 팔백 원밖에 안 하네? 꽤 좋아 보이는 팬티 뭐 이천 원, 이천, 에어윅 방향제 육천 원. 이거 좀 비싸네. 제로콜라 여섯 캔짜리가 삼천이백 원이야. 이건 진짜 사기다, 사기. 한국에서 두 캔 사면 삼천이백 원인데 이게 지금 미쳤는데 여기? 야, 코카콜라 오리지널도 여섯 캔에 삼천이백 원이고, 환타 사백오십짜리 네 개 이게 삼천 원 정도? 삼천 원? 코카콜라 이 리터짜리 두 개 이천구백 원. 야, 미쳤다. 휴지 열 롤 있는 거 삼천이백 원. <laughs> 해바라기유 구백 밀리리터짜리가 이천 원 정도 하네. 여성분들 생리대 요거 보면 이천백 원 정도 하고, 몇 개야? 이천백 원. 펩시 일 점 오 천 원, 천삼십 원. 허실, 하이네켄, 코로나, 도리토스 큰 거 버전, 엄청 큰 거. 야, 엄청 큰데? 육십이라고 이게? 와, 큰 사이즈거든요? 프링글스 물 일 점 오 오백육십 원. 물 십 리터짜리 삼천삼백 원. 육십, 일 리터. 거의 모든 이 과즙 주스가 이천 원을 넘지 않아요. 제일 비싼 게 이천백 원이다. 하이네켄, 암스텔 오백 밀리리터입니다. 이거. 음, 스텔라 호젤 <laughs> 진짜 싸다. 앱솔루트 칠백 밀리리터짜리, 스니커즈 물 이 리터짜리랑 요거트 큰 거 두 개, 그리고 오렌지 주스 일 점 오 리터짜리 해서 삼천오백 원 나왔네요. 삼천사백 원. <laughs> 개 크기 좋네. 음. 와, 서비스 주셨어. <laughs> Thank you. <laughs> 와, 대박. 아, 너무 너무 좋아, 마케도니안들. 나 혼자 이렇게 먹고 있으니까 외로워 보였나봐.
아니 이거 고기 찐 봐. 고기 구십, 빵 십이야. 진짜 이거. 아. Thank you. Bye bye. 오늘 스코페를 이렇게 돌아다녀 봤는데 인터넷에서 하루 정도면 충분하다고 하는데 왜 그런 말을 했는지 알 것 같네요. 어느 나라를 가든 하루 정도 충분한 건 없다고 생각해요. 더 범위를 넓히면은 이것저것 갈 데 많겠죠. 아시아인을 못 봤어. 뭐 이틀밖에 안 됐지만 의외로 또 신기할 법도 한데 저를 막 의식하지도 않고 다 잘 챙겨주고 길 물어보면 너무 친절하게 알려주고 아까도 음식 먹다가도 서비스로 챙겨주고 너무 좋은 나라예요. 뭐 단점이 없는 나라입니다. 오늘도 예상치 못하게 많은 사람들의 도움을 받아서 이렇게 잘 돌아다닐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영상에는 담지 못했는데 제가 유심칩이 없어서 데이터가 안 됩니다. 그래서 <laughs> 길도 엄청 많이 물어보고 했고 그리고 다 친절하게 다 알려주셨고 항상 여러 사람들의 도움을 받으면서 또 여행을 하는 것 같아서 그리고 요즘 좀 그런 거를 많이 좀 느끼고 있는 중입니다. 물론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바이바이. 오늘 알찼다. Hello, I made a reservation.
Okay, I will need your passport or I D, please.
Okay, for tonight. Okay. 호텔 안에 게스트하우스가 있네. 도미토리가. 이런 것도 처음이네.
Un momento, pero ya me quité nomás y ya voy a ver qué chucha hago, ¿no? Entonces, están ahorita en Albania muchas de mis cosas, pero